예, 안녕하세요. 원자력연구원의 유용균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주최한 진동데이터 활용 충돌체 탐지 AI 경진대회에 아주 간단한 설명 자료를 좀 만들어 봤어요. 지금 대회가 진행 중인데 너무 좀 설명이 조금 없어서 그 문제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것 같아서 저희가 자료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본 문제는 어떤 구조물에 어떤 물체가 부딪혔을 때 부딪히고 나서 어떤 충격파가 발생을 하죠. 그 충격파의 정보를 이용해서 충돌한 물체의 정보를 찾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충돌하는 물체의 위치, 그리고 질량, 그리고 속도를 예측하는 그런 문제이고요. 이렇게 충격파가 발생했을 때 구조물에 가속도 센서를 부착을 하면은 그 지점에서 충격파의 가속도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론상 그 가속도 센서를 3개를 붙이면요, 멀리 있는 센서는 신호가 늦게 전달될 거고 가까이에 있는 센서에는 충격파가 빨리 전달되기 때문에 그 신호의 차이, 그 어떤 진동이 발생하는 신호의 그 시간 차이를 이용해서 위치를 추정할 수 있어요. 일종의 그 GPS에서 추정하는 것과 좀 비슷한 원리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진동 특성도 얼마나 무거운 물체가 얼마나 빠르게 충돌했냐에 따라서 진동 특성이 좀 달라집니다. 뭐 대표적으로 우리 진동에서의 그 중심 주파수, 어떤 중심 주파수 수가 달라진다든지 뭐 여러 가지 성질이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그 충격파의 주파수 특성이라든지 아니면 타임 도메인에서의 어떤 특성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질량과 속도도 예측하는 것이 저희가 풀고 싶은 문제입니다. 사실 이런 거는 예전부터 뭐 비파괴 검사라는 분야에서 많이 하고 있는 일이고요. 그런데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기술이 아직까지 많이 적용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통 직관적으로 사람들이 어떤 생각하는 룰이 있어서 그런 룰에 따라서 공식을 만들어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이제 딥러닝 시대가 왔으니 데이터를 통해서 좀 더 정확하게 예측을 해보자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는 좀 문제를 단순화시켜서 지금 데이터를 시뮬레이션으로 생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판이고요. 평판에 임의의 위치에 물체가 부딪혔을 때 그때 또 임의의 위치에 있는 가속도 센서 4개의 가속도 센서의 시간축에 따른 어떤 가속도 크기의 변화를 이렇게 데이터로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데이터를 만들었고요. 데이터 개수는 총 2800개 경우입니다. 그래서 2800개의 경우가 다 이제 그 충돌하는 위치라든지 충돌하는 물체의 질량이라든지 아니면 속도 정보가 다르게 하면서 2800개 데이터를 생산을 했고요. 그때 이제 나오는 결과물이 이런 가속도 데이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이런 이제 시간 가속도 데이터를 통해서 거꾸로 우리가 충돌물의 위치와 정보를 예측해 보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2800개고요. 그래서 뭐 데이터 보시면 알겠지만은 데이터 보면은 이제 위치가 뭐 마이너스 400에서 플러스 400mm까지, 그 다음에 충돌체의 질량은 25에서 175 그램, 그리고 충돌의 속도는 0.2에서 1m/s입니다. 그래서 거꾸로 신호를 통해서 이런 이제 충돌 정보를 예측하는 것이 저희 대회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데이컨 홈페이지에 되게 좀 뭐 재미있는 영상이 하나로 올라왔죠. 보면은 어떤 평판에 강구가 부딪히면은 그 호수에 돌을 던져서 이렇게 물결이 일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탄성체, 고체도, 딱딱한 고체도 충격을 받으면은 어떤 충격파가 물결이 치듯이 이렇게 전파가 되는데, 그 성질을 이용해서 충돌된 위치하고 충돌물의 어떤 질량 같은 정보를 예측하고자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기법들은 뭐 비파괴 검사라고 하는 어떤 기계나 뭐 원자력이나 이런 분야에서 많이 쓰이는 어떤 기술이고요. 이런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크랙이 있을 때, 어떤 구조물에서 크랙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반사파가 발생하잖아요. 그런 반사파의 정보를 이용해서 크랙의 사이즈나 위치를 추정하는 그런 문제들을 원래 이제 원자력이나 기계에서 많이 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베이스라인으로 올라온 1등 모델이 이제 제가 아주 간단하게 만든 모델이에요. 아주 간단하게 만든 모델이고, 그냥 이 문제를 조금만 이해를 잘 하시면은 금방 제가 만든 코드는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대회를 통해서 아주 좋은 솔루션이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는 인공지능 모델을 제가 만들었고, 이 인공지능 모델 만들기 위한 그 dataset은 그 원자력연구원의 문성인 박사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우승하신 분들은, 좋은 솔루션을 만들어 주신 분들은 그 문성인 박사님, 그리고 저, 그리고 같이 이제 논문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